오늘 설교 제목이 신령한 사람으로 성장하라입니다. 달걀을 남이 깨면 후라이가 되고 내가 깨면 병아리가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이 변화의 시대에 발맞춰서 내 스스로가 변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는 의미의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신분에 대해서 아주 감격적인 아주 선언을 그냥 너무너무 힘차고 멋지게 선언을 합니다. 우리가 택하신 족속이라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아주 확실하게 선언을 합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너무나 이 말을 많이 듣고 설교를 많이 들어서 가슴 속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맨날 듣는 말씀 또 하시는구나 이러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기 말하는 왕이나 제사장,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여기 말하는 왕이나 제사장은 아무나 할 수 없듯이, 제사장은 누구예요? 제사장 혈통에서 나야 해요. 왕은 그 당시에는 왕의 혈통에서 난 자만이 왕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들어간 이 혈통, 그 혈통은 과연 누구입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그 혈통을 이어받은 하나님 백성이요 제사장이요 왕이라고 했는데 그 혈통이 누구냐고요? 우리를 위해서 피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혈통. 그게 우리의 혈통이 지금 여러분의 현재 혈통이에요. 이걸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여러분이 어느 장소에 있든지 간에 그 혈통을 잊지 않고 혈통다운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혈통은 무엇입니까? 누구의 혈통입니까? 만왕의 왕이신 혈통이요, 영원한 대제사장이에요. 그 혈통이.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의 혈통을 어떻게 들어갔는지 다시 한번 잠시 떠올려 보십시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주로 믿음으로써 우리는 그 혈통에 들어갔어요. 믿음 하나로. 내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라는 그 하나 때문에 우리는 혈통에 들어갔단 말이죠. 그러하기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주 예수 안에 있는 그 피가 우리에게 흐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원해서 받아온 것도 아니고 어떤 페이로 사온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이렇게 살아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러한 혈통이라는 걸 아주 정확하게 말씀해 주는 아주 귀한 말씀이 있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너희가 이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옛날에는 세상에서 이 유업을 받을 자가 못 됐어요. 긍휼도 입을 자가 못 됐어요. 그러나 우리를 부르신 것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오히려 복을 빌어주는 자로 우리를 그걸 위하여 부르셨다는 거예요. 왜? 그걸 위하여 하되 우리를 복을, 하늘의 복을 유업으로 받을 자로 아주 하나님이 택하셔서 당신의 백성으로 신약시대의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우리는 축복하는, 그러니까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축복해야 할 사람으로 살아야 할 사람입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확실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구절을 보아도 어두운 세상에 떠물려 살아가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귀한 존재로, 거룩한 존재로 만드신 것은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그래서 우리가 귀한 존재가 그렇게 되게 한 것은 그리스도의 위대한 구원의 그 능력과 죽은 자도 살리시는 그 능력과 세상에서 죽고 지옥불에 떨어져야 될 그 사람들을 생명의 빛으로 올 수 있는 그 생명을 세상에 보여주고 우리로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목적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믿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 제사장의 신분을 갖는다는 이 성경의 진리를 다시 한번 재천명한 것이에요. 모두에게. 당시 베드로 전서가 쓰여지게 되는 이 배경은, 쓰여지는 배경은 극심한 핍박을 경험해야 하는 아주 어두운 시기였습니다. 그들이 고난을 받았던 그 하나의 가장 첫 번째 이유, 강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이유 때문에 받은 핍박이었습니다. 지금 오늘날 우리가 받고 있는 고통이나 이런 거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것들이에요. 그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뭐 직장도, 여러분 만약 직장을 예수 믿는다 이런다면 오늘날 아마 성도 한 명도 아마 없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들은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때문에 핍박과 모진 고난을 받았었어요. 베드로는 지금 성도들이 이 땅에서 결코 그래서 위축되거나 시련과 어둠에서 흔들리지 말고, 왜? 하나님께서 이 어두운 세상 속에 있는 너희들을 불러서 이 멋진 인생을 살라고 하늘의 유업을 받으라고 부르셨다라는 것을 확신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니 흔들리지 말고 주님을 향한 그 바로 그 믿음을 지켜서, 지금 핍박받는다 할지라도 핍박받고 있어서 예수 믿는 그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한 사람으로 세워지고 제사장 나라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바로 주님의 뜻입니다. 라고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을 가장 여러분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제사장 직분과 삶을 살아가야 해요. 여러분 자신을 가장 먼저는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제사장들이 자기 자신을, 자기가 지금 중보라는 이 상황 속에서 세상과 하나님 사이, 성도와 하나님 사이에서 제사를 지내는 그 자리가 제사장 자리 아닙니까? 그러니 얼마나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깁니까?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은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를 생각했을 때 소중한 행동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여러분 자신을 좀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인생의 목표와 방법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분명히 달라야 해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는 성도가 살아야 할 제사장적인 역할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본문을 통해서 상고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로서의 바른 삶의 도리를 정말 좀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그에 걸맞게 하나님의 축복을 좀 크게 기대하면서 더욱 세상을 좀 축복하면서 사는 여러분이 되고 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신령한 사람으로 성장하자. 정말 신령한 사람, 우리는 그러하기 때문에 성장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을 이루라. 즉 구원을 계속해서 이뤄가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말씀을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거듭 보신다면 이미 우리가 그 축복을 이어받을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구원을 이미 받았다는 것을 완벽하게 전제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받은 사람이니까 이뤄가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구원을 확실하게 받았다는 걸 여러분 스스로가 좀 확실하게 좀 알고 이거를 전제로 해야지만이 그 다음에 설교가 여러분 속에 좀 어필이 될 수가 있어요. 내가 구원을 확실하게 받았구나. 하나님의 인치심을 확실하게 내가 받았구나. 나는 하나님의 확실한 백성이구나. 여러분, 내가 믿음의 분량이 작다 크다를 여러분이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세상적으로 나의 지식적으로 우리의 인간의 한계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아, 나는 믿음이 없어서 항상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구원하고 믿음이 없는 거하고는 관계없어요. 여러분 이미 예수가 여러분의 구주라는 걸 믿으시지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미 제사장이에요. 하나님이 의라 제사장이라고 하나님이 인쳐주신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바울이 이 말은 다시 뒤집어서 설명을 해본다면 칭의는 단 한 번에 이루어진 것이라면 성화는 점진적으로 지속적으로 이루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역사하도록 여러분이 해야 할 순종의 의무에서 발을 빼지 말고 여러분의 몸뚱이를 빼지 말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구별된 거룩한 일들을 해 나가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거룩을 이뤄나가라, 거룩하라, 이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 성경을 보아도 구원에 대해서 세 가지 측면의 이야기가 나오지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이렇게 칭해 주시는 칭의, 또 다른 하나는 날마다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성화. 그리고 마지막 또 다른 하나는 나중에 주님과 함께 같은 부활의 몸을 가지게 되는 영화. 이것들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나 따로따로 나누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구분하지 않고 구원이라는 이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에서 나눌 때에 우리가 이렇게 구원을 이루어가야 하기 때문에 칭의, 성화, 영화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죠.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베드로 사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의 성장, 이제 이미 구원을 이루는 이 성도의 성장, 성화의 제1 방법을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은요, 볼 때는 버림받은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은 자, 버림받으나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라 라고 말합니다. 이분에게 나아가는 방법 외에는 이 성화를 이룰 방법이 없는 거예요. 첫 번째 방법이에요. 4절. 이 말씀에서 우리는 우리의 상태를 역설적으로 언급하고 있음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상태, 지금 현재 상태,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성장을 이루어가야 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성화. 그러니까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자라는 것은 지금 나의 상태가 어떤가를 돌아볼 수 있는 계기를 삼으면 참 좋겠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신자들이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자 하여서 산돌이신 예수를 저버리고 사람들의 그 초점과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를 훨씬 따라가는 신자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이 시대에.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거듭 말하죠. 지금 그 상태에서 베드로 이 전서가 기록되는 그 상태는 얼마나 핍박과 환난이 많은 상태였겠어요. 그래서 지금 예수께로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자 하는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조금 오늘날과는 다른 믿음 때문에 그들은 고난을 당했지만 조금 다른 것이겠지만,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다시 말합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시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라고 이렇게 명령하듯이 권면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 앞절에서는 분명히 그리스도를 산돌에 비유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본절 5절에서는 그리스도인을 산돌에 비유하여서 산돌이 되려면 정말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 가고 무럭무럭 더 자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산돌처럼 이렇게 능력이 나타나려면, 생명을 정말로 표출하고 드러내고 생명으로 다른 사람 살릴 수 있으려면 이렇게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신령한 제사를 드릴 정말 제사장, 신약시대의 제사장이 여러분입니다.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라고 거듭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부활에 연합된 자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이 엄중한 의미를 가지고 말을 하는 거예요. 생명의 근원이신 그리스도와 더불어 하나가 되어야만이 이게 성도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성도의 삶을 절대로 give up하지 마십시오 라는 권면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음 한 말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여기 신령한 집은 이 그리스도인을 그 제사직을 연결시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래서 교회다. 교회, 신령한 집, 하나님의 집, 교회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지금 부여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직분과 관계없습니다. 여러분, 목사냐 장로냐 뭐 하여튼 직분이 권사냐 안수집사냐 뭐 집사냐 doesn't matter. 우리 모두는 그저 그냥 교회 나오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만 나온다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물론 겉으로는 그리스도인이겠지만 이 속 사람을 지금 말하는 거지 아닙니까? 오늘 말씀이 친히 하나님께 나와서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이 될 때에, 정말 신령한 산돌처럼 성령 안에서 그냥 성령 충만할 때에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산돌이 됐어요. 능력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거듭난 우리 모두가 연합을 통해서 온전한 교회를 이루어 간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강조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성경이 우리를 산돌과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렇게까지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무럭무럭 자라서 신령한 그리스도인들이 되려면 정말 우리 자신에게 매일매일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구별된 생활입니다. 구별된 생활. 우리는 이 성도란 이 의미, 구별된 자라는 말씀을 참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많은 경우에 신자들이 그냥 이 구별된 자라는 이 의미를 세상으로부터 구별돼야 한다는 식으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그릇된 생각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너무너무 소극적이고 자칫하면 부정적인 태도를 갖게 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과 16절에서 베드로는 우리를 하나님을 향하여 구별되라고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구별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이제 구별된다 그러면 세상에서 나쁜 짓 안 하고 뭐 노름 안 하고 이런 것만 안 하면 그냥 구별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소극적이단 말이죠. 악에 그냥 세상 악에 동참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는 자칫 자기 만족에 빠질 수 있어요. 아, 나는 구별된 사람이야. 이렇게. 왜냐하면 자신은 구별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겉으로 세상에 이렇게 악에 속해 있지 않다고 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과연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구별됐다고 할 수 있습니까? 구별되지 못한 경우 그런 모습 참으로 많을 수 있습니다. 속에서 어떤 악을 품고 있는지, 악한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남이 보지 않으면. 우리는 그 정도의 인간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금 말씀을 들으시는 한 분 한 분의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라는 이 베드로 사도의 말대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향하여 거룩한 자로 구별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구별된 자입니다. 두 번째, 중보자 생활입니다. 중보자 생활. 여러분, 중보자가 제사장이라고 본문은 확실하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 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제사장은 어떤 사람입니까? 죄인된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 아직도 죄성을 많이 갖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과, 그러니까 구원받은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서 백성들의 죄사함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분이 제사장이지요. 즉 자기를 위한 그 직이 아니에요. 이 제사장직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헌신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만을 위해서 예수 믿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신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구원의 중보 역할을 감당하는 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그 직분이라고 분명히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제가 화평케 하는 자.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자신이 중보자가 되어서 죄인들과 하나님 사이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화목을 이룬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그 발자취를 따른 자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히 화평을 이룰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확인이 될 것이에요. 여러분이 이런 존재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금요 찬양 예배는 특별히 주님의 말씀도 있고 찬양도 많이 있고 기도도 여러분 마음껏 예배 있다가 기도 시간 되면요, 그냥 문 다 열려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문 잠가버리고 누가 여러분 가둬둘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대로 기도하시는 시간이에요. 마음대로. 여기 내일 아침까지 기도 누가 뭐라 하는 사람 없어요. 며칠씩 기도해도 아무도 뭐라 안 해요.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오늘이 그날이에요. 특별히 오늘 저녁 우리는 중보란, 여러분 중보란 뭐냐면 하나님의 역사예요. 이 중보라는 것은 중보, 하나님의 역사 시간. 이것을 잊지 마시고 사랑의 동기와 열심을 가지고 정말 증오로 얼룩진 이 사람들 사이사이에 증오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나님과 화해하지 못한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그 사람들 위해서 중보의 기도뿐만이 아니라 사랑받지 못해서 사랑에 목말라서 있는 자들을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 이후에 그 사람을 찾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야 될 신약시대의 중보자, 제사장 역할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덕을 전파하는 생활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 된 것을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서 빛에 거하게 하신 그 이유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분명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여기 왕 같은 제사장이란 이 적극적인 이 표현, 이 한마디만으로도 이 세상의 이 현실에만 얽매여 찌들어 살던 시절은 이미 지나갔다. 이 말을 확실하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걸 자꾸 생각하지 마세요. 찌들은 어제 삶 오늘 가져오지 마세요. 어제는 이미 지나갔어요. 조금 전 5분 전의 삶도 지나갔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걸 확실하게 해야 돼요. 너는 왕이다. 어제까지는 왕이 아니었어요. 우리는 어둠의 자식이었어요. 근데 빛의 왕의 자식이라는 거예요. 왕. 그러니까 지나갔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모든 것을 적극적으로 다스리면서 헤쳐나가며 사십시오라는 말이에요. 더 이상 이 세상에 가득한 이 사단의 위세에 움츠러들지도 마십시오. 두려워 떨지도 마십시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피, 부활의 피가 여러분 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것을 이기시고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만물을 다스릴 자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 구원의 은총을 좀 선포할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사십시오라는 말이에요. 이 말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그러니까 모든 시간과 이 여러분이 사용하는 이 모든 것들 있잖아요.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은요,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 시간이요, 이 일을 위해서 해야 되는 뭐 여러분 직장 생활이든 가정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바로 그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드세요? 그 일 또한 누군가를 살리기 위한 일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힘을 내십시오. 이것이 자신을 전적으로 헌신해야 되는 신약 제사장으로서의 성도의 생활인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하시고 이 시간 힘을 얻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다라고 우리에게 명백하게 밝히신 것은 예수님이 우리 신앙의 표준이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좀 가십시오, 살아가십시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머릿돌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그냥 한마디로 시간이 없으니까 짧게 표현한다면 그 건축물의 소유자가 납니다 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잖아요.
딱 나예요. 여기에 제일 뼈대입니다. 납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된 자예요. 그분이 우리의 그냥 뼈대예요. 뭐가 걱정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좀 비리비리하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이 비리비리가 첫날까지 갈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일이 어떻게 변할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그 뜻을 여러분에게 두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요한 여러분의 모퉁이 머릿돌로 삼고 살아가신다면 우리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부딪히는 돌이나 거치는 돌이 될 것이에요. 그들이 볼 때는 저 뭐 하는 것이야, 저 뭐 지가 저런다고 달라질 게 있어, 이럴지 몰라요. 그러나 그런 돌일지라도 믿는 우리에게는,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구원의 반석이 되는 것이요. 그런 성도들과 교회는 바르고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하나님의 귀한 소유물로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7절과 8절로 베드로 사도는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지만, 자, 이 말씀이 보배이지만 믿지 않은 자들에게는 부딪히는 돌일 뿐이라. 정말 이걸 뭐 잘못 받아들이는 사람 보세요. 얼마나 찔리고 기분 나쁜 말이겠어요. 여러분, 이 말의 또 다른 의미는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습니다. 선택의 주권이 각 사람에게 있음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무리 이 말씀을 선포하고 피터절하고 여러분이 선포해도 선택은 여러분 자신에게 있어요. 자, 여러분이 이거를 보배로 여길지 아니면 거침돌로 여길지는 여러분 자신이 선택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도라고 하면 세상 이 사람들처럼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천국이라고 여기면서 만약에 신앙생활 한다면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잘 먹고 잘 살고 잘 된 것만 예수 믿으면 잘 된다, 이것만 생각한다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 똑같아요. 미신 믿는 사람들과 똑같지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초가 튼튼해야 성장합니다. 기초가 튼튼해야. 자라가도 기초가 여러분 허약하면요, 성장이 잘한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중간중간 가면 중단되거나 시들어 버려서 결국 쓸모없게 되어버립니다. 비실비라서 어디 쓸데가 없습니다. 그러나 기초가 튼튼하면 더디게 더디게 자라더라도 여러분의 믿음이 좀 천천히 좀 별로 보이지도 않더라도 분명하게 튼튼하게 자랍니다. 꾸준하게 여러분 기초가 튼튼하고 나아가십시오. 분명히 여러분의 생활은 튼튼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성장의 기초입니다. 모든 것의 기초입니다. 그러하게 여러분을 견고하게 세우실 그리스도를 주춧돌로 삼아야만이 모든 두려움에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고 또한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한 가지 더. 주의 말씀이 우리를 자라게 하신다는 이 사실을, 주의 말씀이. 그래서 신령한 산 제사를 드리라 했잖아요. 말씀 앞에 와야 돼요. 말씀 앞에. 우리 모두 신령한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당장 해야 될 일 첫 번째, 다시 한번 보죠. 구별된 생활. 이미 설명드렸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구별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 닮은 중보자 생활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도하는 삶입니다. 전도하는 삶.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것, 곧 전도. 전도하려면 우리의 삶이 이 두 가지 앞에 있는 것이 되어져야만이 전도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전도는 하면 좋고 안 하면 좀 미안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못하니까 좀 미안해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미안하단 말이 통하지가 않아요. 왜 거기 가서 미안하단 말을 해야 돼요? 지금 하면 되지. 안 하면 하면 좋고 안 하면 미안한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복의 통로라는 이 사실을. 전도는요, 복의 통로예요. 저금통이에요. 이러한 생활로 주님 안에서 신령한 사람으로 무럭무럭 자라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셔서 우리 한마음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 거룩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